네, 현재 여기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네네네.
네, 여기는 출입구 되겠습니다.
양산 금호 리첸시아죠?
네네, 맞습니다.
네네네네.
이백삼십칠 세대 아파트고요.
네네네.
네, 여기 이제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 여기 팬트리가 크게 공급이 되고요.
네. 네. 아, 현관 팬트리가 있네요.
네네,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인데, 신발장도 여기 이렇게 우산걸이도 있고, 이렇게 신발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네. 네. 아, 요, 요 공간 또 따로 또 수납 선반처럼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주머니라고 막 호칭을 쓰고 있거든요.
네. 아, 주머니요?
신발, 신발장 주머니.
아, 신발장 주머니.
네네, 여기 이제 열쇠라든지 이제 요런 뭐 간단한 소품 같은 거 놓고 이동하실 때 쓰시라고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이건 중문이, 이거는 유상이네요, 그죠?
중문은 유상 옵션입니다. 지금 요거 지금 선택하시는 게 아니고, 네, 나중에 이제 하시는 거라서 지금 일단 장식만 보시는 거고요.
유상이고, 네. 네, 나중에 입주할 때. 네, 여기는, 와, 욕실도 근데 뭐가 좀 많네요.
여기는 이제 공동 화장실. 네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수납 공간이 사이드로 들어가 있어요.
네. 아, 키 큰 장이 들어가 있네, 여기는, 그죠?
네네. 보통 유리장으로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장을 직접 꾸며서 아주 고급스럽게.
음. 아, 이게 이렇게 똑같이 다 설치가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렇습니다.
와, 장이, 수납장이 엄청 많이 좋네. 이것도 선반 젠다에도 넓-, 좀 넓네요, 그리고.
네네.
이렇게 돼 있고.
이게 금호에서 지금 고급 브랜드로서 가는 거라서 조금 집을 퀄리티 있게 지었습니다.
네네네. 여기는 작은 방이네요. 어, 아, 창문 아니구나.
네, 작은 방 이입니다. 이.
네네네. 침실이고. 이런 에어컨은 다 유상이죠?
네, 에어컨 다 유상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장도 유상입니다. 요거는 지금 선택하시는 게 아니어서 나중에 따로 보고 하시면 되는 거고, 보통 사제로 하셔도 뭐 괜찮다고 봅니다.
붙박이장도 유상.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여기가 그러면은, 여기도 침실 또.
방금이 작은 방 이고 여기가 작은 방 일입니다.
네네네.
네.
저기 기둥은 원래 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모델하우스라서 있는 거예요?
네네, 여기는 아닙니다. 여기는 타워형이기 때문에, 네, 주상 복합 건물이라서 기둥이 좀, 좀 이렇게 튼튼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있어야 돼요.
아, 원래 있는 거네요, 그럼요? 네. 아, 기둥 원래 있는 기둥이고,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난방은 다 개별 난방이고요. 요건 뭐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다 그렇기 때문에.
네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이 되는데, 주방에 이제, 어, 여기 선반하고 이런 게 아주 고급스럽게 잘 짜졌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요거는 다 기본 제공이 되는 겁니다.
아, 이거 다 기본입니까, 이거는?
네네.
아, 주방 장식장은 참 예쁘네요.
네네. 여기 팬트리까지 네, 넓게 이렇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팬트리도 이렇게 돼 있고. 아, 창문, 창문도 안에 있네요.
네네, 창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주방이 이렇게 있고.
네, 여기도 수납 공간이 다 있어요.
아, 수납공간이 참 많네요.
네네. 틈만 하면은 이제 수납 공간을 넣어가지고
네. 여기도 있고.
고기는 아닙니다.
이건 아니네요.
그리고 테이블도 보시면 지금 육 인용 테이블을 쓰고 있는데, 네, 이렇게 놔둬도 이제 옆 공간이 굉장히 넓다는 그런 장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주방이 크다, 맞죠?
네네.
확실히.
거실이 이제 식탁 자리가 굉장히 큰 거고요.
이렇게 돼 있고, 요런 냉장고들은 다 유상이죠?
냉장고는 여기 보시면 유상 옵션으로 해서 지금 두 번째 걸로 유상으로 달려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여기도 문이 있습니다. 지금은 제거가 되어 있는데, 네, 보기 좋으라고 이제 떼, 떼놓은 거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문이 있고. 아, 이런 식으로 되네요.
네네.
와, 이건 참 좋네요.
네, 깊이도 깊고 하니까 쓰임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주방 정리는 진짜 편-, 수납 공간이 진짜 상당히 많네요. 그죠?
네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주방.
네, 요, 이것도 디귿자열로 해서 이제 주부들이, 아니, 옵션입니다.
이것들은 다 그냥 주는 겁니까? 아, 이것도 옵션이에요?
네, 다 옵션입니다.
옵션이 좀 많네요, 여기는요.
요즘, 요즘 기본 아파트들은 다 옵션이기 때문에 이 옵션 가지고 얘기하시는 건 아니고, 그건 이제 지역주택조합 가면은 이제 옵션을 많이 드리는 걸로 돼 있는 거죠.
네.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세탁실인데 세탁기가 지금 나란히 배열이 돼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공간이 이만큼 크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병렬 배열을 했습니다.
아, 일부러 이렇게 했네요.
네.
이렇게 돼 있고. 그럼 여기가 그 평당 분양 가격은 얼마입니까?
네. 평당 분양 가격은 천오백십사만 원부터 천오백육십만 원대까지 있습니다.
천오백만 원대네요, 그럼요.
네네.
층고가 좀 높네요, 그럼 다른 아파트보다는.
네, 보통 이 점 삼 미터고 요즘에 좀 높다 하면은 이 점 사 미터인데 저희는 우물정까지 포함시키면은 이 점 오오 미터가 나옵니다.
네. 아, 이 점 오 미터면 좀, 그래, 좀 답답한 게 없다.
네, 여기 보면은
맞죠?
그러니까 이제 집에 들어오면은 개방감이 굉장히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렇네요. 요거는 뭐 그냥 스마트 월패드.
네, 월패드 십삼 인치.
네.
이거는 기본 제공이 되는 겁니다.
십삼 인치네요. 기본 제공되는 겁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이네요.
안방.
안방에는 마찬가지 이런, 그럼 에어컨은 다 유-, 유상인 거죠? 요, 요런 거는.
네네, 다 유상입니다.
유상이고.
선택사항입니다.
여기가 최고층이 사십사 층인가요?
네네, 사십사 층 높이로 백사십사 미터입니다.
백사십사 미터. 여기 입주는 언제 되죠?
어, 이십사 년 오월 예정이에요.
그러면 한 두 달 조금 안 남았네요. 아, 이 년 맞죠?
이, 일 년 육 개월, 칠 개월 남았죠.
네. 중도금은 뭐 어떻게 무이자로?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 중에 삼십 퍼센트는 무이자고요.
네.
그 뒤에 삼십 퍼센트는 유이자인데, 어, 뒤에 생기는 이제 그 이자 후불제이기 때문에, 어, 이자 다 쳐도 뭐 삼백육십만 원 정도 밖에 안 나온다 보시면 돼요.
네. 이자 후불제네요. 네. 아, 이자 그럼 이자 부담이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네네.
그러면 지금 현재는 뭐 분양은 좀 고층 같은 건 좀 남아 있나요?
지금은 저희가 이제 분양은 완판이 됐고요.
네.
완판이 됐고, 지금 저희가 부적격 세대가 걸린 세대들 분양, 선착순 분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셨구나.
그렇기 때문에 뭐 군데군데 추첨을 했기 때문에 군데군데 자리가 남아 있겠죠.
네네네. 네. 아, 네네네.
군데군데.
아, 예, 예, 알겠.
저층이 많이 남았고 작게 남았고 상층이 많이 남았고 작게 남았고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러면 팔십사 미터부터 한번 볼게요.
네네.
네.